에이. 어, 와, 가득 차버려.
더 줄게. 오케이. <laughs> 정신 나가겠다.
아, 기분 좋다.
필요하면 말해요. 좀 더 채워줄게.
뭐 헉 헉.
아,
어어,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큰일 났다.
아, 미친!
아! 아, 미안해요.
저희 인원은 일단은 선조선, 그리고 김유씨, 소별님 이렇게 세 명이서 진행하게 되고요. 거기서 뭐 중간에 뭐 괴물이 나타나서 그 뭐 팀원 버리고 튀든 뒤통수를 치든 서로 그 방방바 하면서 같이 진행했으면 합니다. 예. 이 말은 뭐냐? 제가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칠 거란 얘기.
원래 공격 당하기 전에 먼저 쳐야 된다고. 예.
맞아, 맞아, 맞아. 최, 최선의 공격은, 아니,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라고. 음.
맞아요. 저 어린애가 과연 우리의 연류를 이길 수 있을까?
그 여기 혹시 대한민국에 있는 고려장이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어르신들?
<laughs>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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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아 그거 내 그거 내가 살아봤는데 그거 아니더라.
어어, 센데.
<laughs> 그거 가짜더라.
<laughs>
<laughs>
왜 이러지?
어제 태- 어, 됐다.
어어, 됐다.
아 됐다. 어어.
제 글카가 천칠십이었다는 걸.
천칠십이요?
아.
진짜 나이에, 어- 나이에 어울리는 저거 그래픽 카드인데 저거.
<laughs>
그게 무슨 말이니? 이 공 공경하도록.
맞아, 공경하도록.
공격은 공격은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하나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소별님.
예?
여기 타시죠. 어르신 저거 휠체어 조금 태워드려야지.
아이씨. 이 어 고려장이다. <laughs>
<laughs> 자, 가거라.
저거
제가 이거는 제가 이거 상점에다 넣어 놓고 올게요. 예.
네네.
이렇게 가셨어.
어어어어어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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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는, 얘는, 쟤는 그냥 평소엔 괜찮아요.
나 이거 알아.
근데 막 딸랑딸랑딸랑딸랑 이러면서 계속 올리잖아요.
저러고 이제 저러고 이제 그
그럼 널 공격하겠다! 이러고 막 오는 거예요.
아하.
잡으면 공격하네요. 아유. 이거 잡으면 공격하는데? 아니.
잇, 잇, 잇. 못된 구미호. 이, 내 간을 먹으려고 해? 이. 예, 왜 그러시죠, 구미호님? 얍. 정산.
너는 너. 어, 아직, 아직 넣으면 안 되는데.
오,
아직 보다 많이 남아!
아, 까비.
어쩔 수 없다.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처음 보는 아이템인데. 요거 어디
한 이십 마리였나?
우와, 딱 이거 십이 달러다.
이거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망아지들 안 돼.
이거 엄마 나 이거 사줘.
뭘 살라고.
엄마 나 이거 사줘.
엄마 이거 사줘!
엄마 나 이거 사줘.
이 뿅망치
엄마 나 이거 사줘.
안 돼, 안
사줘!
엄마 나 이거 사줘.
돼, 안 돼. 그 내려놔. 빨리 가, 내려놔.
엄마 나 이거 사줘.
사줘!
내려놓고 와.
엄마 나 이거 사줘. 엄마 나 이거 사줘.
내려놓고 와, 얼른.
엄마 나 이거 사줘.
사줘!
얼른 내려놓고 와.
엄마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뭔데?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아, 이거 벽에 달라붙는 거.
엄마 이거 뭐야?
오, 나 이거 살래. 이거 내 거 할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필요 없어. 필요 없나?
엄마가 뭘 알아? <laughs>
<laughs> 엄마가 뭐라?
엄마 이거 뭐야?
아!
<laughs> 어?
이, 오, 요, 요, 이 망아지!
엄마가 뭘 알아? <laughs> 할게요. 네, 보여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어? 뭐지? 뭐가 있었는데?
잠시만요.
사백십육 번이
아니구나.
어?
아! 퍽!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씨, 헬인데? 저거 할아버지까지 있어?
그 헌트맨하고 우리 다 죽었어요. 그냥 움직여도 돼요.
아, 그래요? 그 저거 할아버지 죽었어요? 아이고. 이, 이, 이.
왜요?
아, 아, 아무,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했어? 뭐 했어요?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음, 아무것도 아니죠?
네네, 먼지가 묻어있길래 좀 털었을 뿐이에요. 예.
임마 이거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이 자식. 야 임마 이놈의 자식아.
<laughs>
너 임마 살아나.
역시 큰일은 젊은 사람이 하는 거죠.
아니, 괴물 잡아주니까 괴물 괴물 어?
아! 어, 나, 나 돈에 맞았어.
이, 이 어르신들이 어? 늘, 이 어르신들이 괴물 잡아주니까 그냥 혼자 낼름 그냥 돈만 챙겨. 야, 돈 밟지 마라 이 자식아.
이 어르신들이 어 살신성인을 해가지고 어 몬스터를 잡아놨더니 어?
그냥 쏠랑 그냥 어 선물만 다 빨아먹고 그냥 비켜 이 자식아. 이거 돈 들어가. 이거 좀 물건 들어가야 돼.
<laughs> 네.
저희 소별님은 commander죠, commander. 어?
아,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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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뜁시다 이제.
예.
랄랄랄랄랄라.
와, 씨!
어, 내가 저럴 줄 알았지.
깜짝아. 와, 씨, 놀라라. 아, 죽은 거 아니었어, 쟤네? 아, 부활한 건가? 맵 건너편에서? 아, 이거 불명예스러운 일 데스라니. <laughs> 이 사람들 다 패대기 치네.
꼴이 좋아 젊은이가 그냥 어? 그냥 아주 그냥 세상 자신만만하더니만 그냥 꼴이 좋아 젊은이 그냥.
<laughs>
야, 저희 되게 순조로운데?
아?
순조로워.
네, 순조롭네요.
순조롭죠?
순조롭다고. 내 눈, 내 눈 보고 얘기해요. 아주 순조롭다고.
네, 순조롭네요.
아니에요.
<laughs>
순조롭죠.
그럼요.
달려.
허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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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사이 먹고 래퍼에서 먼저 죽는 허접 허접. <laughs>
허접이다, 허접이다.
아유.
진짜 구제할 수 없는 허접.
허접 허접.
이런, 이 금쪽이들이 아주 그냥, 어?
오, 뭐야, 씨.
뭐뭐뭐뭐뭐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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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오, 씨. 뭐야, 방금.
<laughs> 큰일 날 뻔했어.
와, 씨.
그러면 D, D 선, 전 조선님 D, D.
나 힘 먹을 거야.
아,
그러니까 방금 흑룡이 선조님의 뒤를
네, 저 뒤를 빼앗겼어요.
어?
<laughs> 썸네일 썸네일 딱 나왔다.
이게
으.
안 되겠다.
무슨 말이야?
어, 썸네일 딱 나왔다.
아, 내 뒤를 가져가셨어, 소별님이.
이게 무슨 유언비어가? <laughs> 어, 이거가
처음이었는데 책임지셔야죠, 소별님. 책임지셔야죠.
일로 와요.
네.
일로 와요.
네. 어, 와, 가득 차버려.
더 줄게. 오케이. <laughs> 정신 나가겠다. 가득 차버려.
아, 기분 좋다.
필요하면 말해요. 좀 더 채워줄게.
뭐?
아,
헉, 헉, 헉.
<laughs>
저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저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어어, 큰일 났다.
아, 미친!
아! 아, 미안해요.
이런 쓰레기 같은 도마뱀!
미안해요. 나 레전드네?
뒤에 뒤에.
내 총!
미안해요.
폭탄!
미안해요.
이 쓰레기 같은 도마뱀! 으!
<laughs> 미안해요. 음.
관공 어찌하여 목만 그렇게 어?
나는 저 도마뱀의 목을 반드시 따고 말 것이야.
아, 오케이.
근데 그 깨지면서 제가
어이,
그러다가 이제 같이 머리까지 낑겼다.
죽었습니다.
어이 드래곤.
예.
나에게 할 말이 없습니까? 한 번만 봐준다.
<laughs> 미안해요. <laughs> 전혀 미안하지 않지만. <laughs>
난, 난 반드시 저 사람으로 도마뱀 고기를 먹을 것이요.
재밌는 지.
아니면 여기서 딱 좀 내죠. 딱 열한 시니까. 예,
네, 딱, 딱
아,
가시죠.
열한
극적인
그럴까요?
시니까, 네, 극적인 탈출로 하고, 저거, 네,
탈출로. 예. 다음에 또 하시는 걸로 하고, 예, 예 저장되니까.
어, 우리 그 토너먼트 하지 않을래요?
네네.
서로 죽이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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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죽이는 거야?
응? 아, 이거 이 상태로 죽, 죽으면 돼요.
응.
저희 명명백백한 왕을 가릴 차례다.
어. 아,
누가 진정한 명명백백한 멍청이들 왕인지.
갑시다. 루저들의 왕을.
가리러 가볼까요?
어머 어머.
아, 오케이. 예.
그,
아, 어.
저리 가쇼, 저리 가쇼. 미리 말합니다. 난 여자라고 안 봐줘. 저리 가쇼. 난 여...
아파.
으! 으아! 하하하하! 내가 이겼다! 어? 오케이. 우후! 레드스 킹!
망치든 놈?